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나는 아카네. 이건 우리 가족에게 찾아온 이별과 만남에 관한 이야기다. 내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엄마가 돌아가셨다. 일하는 재미로 사는 분이었는데 결국 일하느라 병을 늦게 발견했고 진단받았을 땐 이미 늦었다고 한다. 가족 모두가 망연자실한 상황이었는데도 흔들리지 않았던 엄마는 떠나기 전 나에게 아버지를 부탁했다. 아카네, 너에게 이런 부탁하는 게 엄마로서 마음이 안 좋지만 아빠 좀 부탁할게. 아빠가 저래 보여도 마음 약한 사람이지 않니? <laughs> 나도 알지. 얼굴은 엄청 무섭게 생겼는데 말이야. 걱정 마. 나만 믿어. 아카네, 네가 야무지다는 이유로 마지막까지 부탁만 해서 미안해. 넌 자랑스러운 엄마 딸이야. 그리고 2주 후 엄마는 멀리 떠났다. 엄마와의 이별 때문에 기분이 가라앉을 때마다 난 그때 엄마와 한 약속을 되새기고 마음을 다잡았다. 언제부턴가 그게 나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다. 반년 후.
아자미.
아빠, 아침 다 됐어.
아자미, 왜 날 두고 간 거야?
아빠, 밥 먹으라고.
아카네, 난 밥 같은 거.
아유, 그만해. 밥 제대로 안 먹으면 엄마가 슬퍼한다고.
그렇지. 엄마가, 아자미가, 아자미.
하, 이렇게 아빠 타치바나는 엄마가 걱정한 대로 우울에 빠져있다. 실의에 빠져 일도 조기퇴직하고 온종일 불단 앞에서 엄마 사진만 바라보고 있다. 다행히도 엄마가 잘나가는 커리어 우먼이었던 덕분에 경제적으로 곤란할 일은 거의 없었다. 그런 엄마를 돕기 위해 나도 집안일은 많이 했었기 때문에 엄마가 세상을 뜨고 나서도 살림은 어찌어찌 하고 있었지만 아직 한참 일할 나이인 아빠가 불단 앞에서 망부석이 된 모습은 딸이 보기에 심히 걱정스러웠다. 하지만 그런 나의 걱정은 아빠에게 닿지 않고 허공에서 맴돌았다. 아빠는 내 목소리도 안 듣고 내 눈도 보지 않는다. 엄마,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 아빠는 아직도 슬퍼하고 있어. 그런 날이 이어지던 중 난 점점 아빠에게 조바심이 나기 시작했다. 아, 진짜. 아빠, 오늘도 하루 종일 불단 앞에 있었지? 내가 한 점심도 안 먹었잖아.
배가 안 고파서.
일을 안 하니까 배가 안 고프지. 계속 앉아서 엄마한테 얘기만 하고 살도 엄청 많이 빠졌잖아. 그러다 아빠 몸 상한다니까.
그런 게 아자미가 없는데 다 무슨 소용이야.
그 순간 내 마음속에서 팽팽하게 버티던 얇은 실이 끊어지는 것 같았다. 엄마랑 한 약속을 지키고 싶다는 그 마음만으로 꿋꿋하게 버텨왔지만 사실은 나도 아빠처럼 엄마와의 이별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엄마 생각만 하면서 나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아빠에게 서운했던 마음, 지금까지 꾹꾹 눌러두었던 그런 감정들이 한 번에 터져나와 나도 어쩔 수 없었다.
아카네, 너 왜 그...
됐어! 아빠 바보! 그렇게 맨날 아빠도 나도 전혀 생각 안 하고 나도 이제 몰라. 평생 그렇게 다리 썩을 때까지 거기 있지 그래. 보고 싶어. 그렇게 가버릴 거야.
아카네.
그런 일이 있고 아빠와 내 사이는 계속 서먹서먹했다. 안녕.
좋은 아침.
점심 냉장고에 있어.
아, 응.
나는 나대로 속에 있는 얘기를 다 해버려서 어색했고 아빠도 나한테 어떻게 이야기를 꺼내야 할지 모르는 눈치였다. 나도 안다고. 아빠가 잘못한 건 아니란 걸. 그리고 그러던 어느 날 어렵네. 응? 내 눈에 들어온 것. 그건 어쩌지? 이 아이 유기견인 것 같은데 우리 집 애완동물 금지거든. 누가 얘 좀 맡아줄래? 보호하고 싶게 만드는 사랑스러운 강아지였다. 이거야! 우리 집 단독주택이라서 괜찮아. 마침 애완동물 키우고 싶었거든. 어디로 가면 돼? 너희 집? 아카네! 고마워. 응, 지금 우리 집에서 돌보고 있거든. 1분 만에 정해졌네. <laughs> 아빠!
어, 그래, 아카네. 그게 뭐야?
뭐긴 새로운 우리 가족이지. 걱정하지 마. 동물병원에서 건강한 아이라고 확인받고 왔으니까. 백신 접종 예약도 하고 왔으니까. 아빠, 얘 잘 부탁해.
잘 부탁한다니 뭘?
뭐긴 뭐야. 잘 돌봐야 한다는 얘기지. 아침 저녁으로 산책시키고 사료도 제때 주고 교육도 제대로 해줘.
아카네, 아빠는 그런 거는...
이 녀석 어떻게 해야 아빠 강아지 돌본 적 없단 말이야. 야, 아카네!
난 공부해야 되니까 잘 부탁해.
아카네! 너 평소에 공부하지도 않으면서.
아니거든요. 아무튼 나 바빠. <laughs> 이렇게 난 과감한 시도를 했다. 마음 아파하는 아빠에게는 너무 과격한 처사일지도 모르지만 이대로 불단 앞에서 움직이지 않는다면 아빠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런 위기감이 날 움직였다. 그리고 오랜만에 아빠랑 자연스럽게 얘기했네.
저기, 아카네!
아니, 아빠! 걸레로 닦아야지!
내가?
동물병원에서 사온 사료 있잖아. 빨리 준비해줘.
그게 뭔데? 에이, 이 녀석이 옆에 붙어있는 바람에 제대로 못 잤네.
아, 맞다. 강아지 이름도 생각해봐. 참고로 걔 암컷이야.
아, 아카네! 에이.
8시간 후. 어떻게 하고 있으려나. 다녀왔음.
야, 이건 놔, 이놈아! 아카네, 이놈 어떻게 좀 해봐. 엄마한테 조용히 향 올리고 싶은데 못하겠잖아.
<clears throat> 아빠, 있잖아. 걔 분명 방석에 앉아있지만 말고 밖에 좀 나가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왜? 엄마도 그랬잖아. 일이 좀 덜 바빠지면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 키우고 싶네 라고.
뭐, 그랬어?
뻥이지롱. 그랬다니까. 그러니까 엄마를 생각해서라도 그 아이 잘 돌봐줘. 다음날 아침. 이름 밑강. 왜 밑강이야? 귀엽긴 한데.
엄마 귤 좋아했잖아. 얘 털 색깔도 그렇고.
엄마가 좋아하는 건 네이블 오렌지였긴 한데. 뭐든 어때? <laughs> 아빠답네. 이걸로 공부해.
아, 응.
내가 한 사소한 거짓말이 효과가 있었는지 아빠는 강아지를 대하는 태도가 점점 부드러워졌다. 아빠, 시원할 때 밑강 산책 갔다 와.
응. 어쩔 수 없지. 아자미, 갔다 올게.
최소한 산책이라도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키우기 시작한 강아지지만 동물이 주는 기쁨은 굉장했다. 별거 아닌 일로 웃는 일도 많아졌다. 하지만 그때마다 아빠는 꼭 자신을 탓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아빠 기분은 나도 이해해. 엄마가 없는 일상에서 즐거운 순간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앞으로도 세상은 잿빛으로 가득할 줄 알았지. 하지만 그때 엄마랑 약속했는걸. 자, 공부하자, 공부! 이렇게 우리의 생활은 밑강이 함께하면서 조금씩 바뀌었다. 밑강은 완전히 성견이 되었고 나도 고등학교 3학년이 되었다.
하지만 아직도 변하지 않은 건 아빠 자리는 불단 앞이라는 사실이다. 저 자리에서 벗어나게 하는 건 불가능한 건가? 하지만
아자미, 오늘은 밑강이 산책하다가 배짱이를 쫓아가지 뭐야.
무슨 영문인지 그 옆에 동물 한 마리가 늘 함께 있었다. 완전 지정석이네. 밑강용 방석도 사버렸어. 아니 아빠, 잠깐 마당이라도 나가는 게 어때?
뭐 어때서? 밑강 산책은 시키잖아. 그리고 너도 마당보다 여기가 더 좋지?
정말 이상한 콤비라니까. 그래도 계절이 바뀌면서 아빠의 마음에도 평화로움이 찾아온 것 같다. 아무 근심 없어 보이는 아빠의 웃는 얼굴에 나도 걱정 없이 웃을 수 있다. 그런 순간마다 마음이 따뜻해졌다. 밑강, 네 덕분이야.
아, 맞다. 아카네. 다음 주 토요일에 마침 엄마 기일인데 같이 성묘하러 갈래?
응, 좋아. 나도 이번 주에 모의고사 끝나니까. 토요일.
근데 너 요즘 공부 열심히 하네?
뭐? <laughs>
아카네, 미안했다.
새삼스럽게 왜 그래?
아니, 엄마가 그렇게 가고 아빠가 그 모양이라. 엄마 생각만 하느라 아카네는 전혀 신경도 못 써줬어. 그때 네가 말해줘서 처음으로 정신이 들어서 말이야.
아.
요즘 밑강 덕분에 조금 냉정하게 그 시기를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었어. 정말 한심하지?
<laughs>
너 이 녀석 웃음이 나오냐?
아니, 그게 그때 아빠 불단 앞에 앉아서는 엄마한테만 얘기했잖아. 나 진짜 힘들었다고. 집에서 나만 혼자 엄마 대신 애쓰고 있는 것 같아서. 솔직히 말해서 꽤 힘들었고 외로웠지. 뭐 그랬다고.
아유, 미안해 죽겠네.
이제 괜찮아. 그런데 밑강 처음에 돌보기 시작했을 때 아빠 너무 서툴러서 미안한데 나 좀 웃었다?
어쩔 수 없잖아. 살아있는 걸 버릴 수도 없고. 근데 그때 넌 전혀 도와주지도 않고.
그건 일부러 그랬지. 엄마가 부탁한 게 있으니까.
언젠가 강아지 키우고 싶다는 말?
뭐 그런 거지.
엄마한테는 감사한 마음뿐이야. 이렇게 밑강이 우리한테 와준 것도 엄마가 남긴 선물일지도 몰라.
아빠는 정말 엄마밖에 모른다니까. 그래도 엄마, 나 약속 잘 지켰지? 그리고 다시 찾아온 봄.
아, 있다! 아, 있어!
그래. 잘했어, 아카네. 미깡, 아자미한테 보고하러 가자. 아카네가 일지망으로 쓴 대학에 붙었다고! 아자미, 내 얘기 좀 들어봐. 아카네가 가고 싶어하던 학교에 떡하니 붙었지 뭐야. 그 녀석, 내가 완전히 무기력해져서 일까지 그만두니까 걱정했는지 조금이라도 가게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따기 어려운 자격증을 딸 수 있는 학교를 목표로 했었나 봐. 무슨 일이 있더라도 생활비는 될 수 있게 말이야. 공부하기 싫어하는 녀석이었는데 혼자 묵묵히 결심한 거야. 강하면서도 다정하지. 역시 네 딸이라니까.
소중한 사람과의 이별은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구멍을 남긴다. 하지만 새로운 만남은 또 다른 빛을 가져다 준다. 그렇게 우리는 마음에 난 상처를 치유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laughs> 여전히 지정석에 앉아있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誰だって大切な人を亡くしたら悲しくなりますし、落ち込むなんて当たり前のこと。大人だから、親だから落ち込んではいけないというわけではないです。しかしそれでもいつかは立ち直らなければならないことです。それが一人の娘を持つ親であるならなおさら。自分が辛いのは当たり前ですが、残されたのは自分一人ではないことをどうか忘れないでいただきたいです。もしかすると本当にお母さんの意志がみかんちゃんとなってお家に引き寄せたのかもしれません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方向に向かってよかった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